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수요일 말씀을 듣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옵나이다. 우리 속에 천국을 향한 소망과 하나님의 의를 향한 부르짖음이 있어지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늘 가슴속으로 새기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안팎으로 어려운 일에 부딪힐 때마다 주님 나라를 먼저 우선순위로 삼을 때에 우리에게 늘 평안과 감사와 위로가 있어지도록 도와주시고 돕는 자들을 보내주시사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함을 경험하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예, 이십일 절부터 오 장, 사, 오 장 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잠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 사람들에게 공사를 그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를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삼가서 이 일에 게으르지 말라. 어찌하여 화를 더하여 왕에게 손해가 되게 하랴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 왕의 조서 조본이, 조본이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에게 예언하여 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성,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예, 어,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칠십 년이 지나자 포로, 포로의, 포로, 포로가 된 지 칠십 년이 지나자 그들이 다시 이제 돌아오는 포로 귀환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레스 칙령, 예, 고레스 칙령 때에 그들이 포로에서 어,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오만여 명 정도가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그들은 이제 먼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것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또 이제 성벽, 성벽 건축하는 것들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이 난관에 봉착하게 되는 것이죠. 르훔과 심새라고 하는 사람이 그들에게 어, 저들은 반역을 꾀하는 자들입니다. 저들은 세금을 내지 않을 것입니다. 고레스가 즉위하던 때에는 평안하게 모든 것이 지원이 이루어졌는데 그 이후로 이제 정권이 바뀌는 거죠. 왕이 바뀌고 바뀌면서 어, 그 고레스의 칙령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자들이 왕이 되고 또 시기로, 시기함으로 유다 사람들을 시기함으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 공작을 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름과 심새 같은 자들이 있었어요. 다리오 왕 때에도 이제 다리오 왕 이 세 때에 또 다시 그들이 나타납니다. 요번엔 또 다른 자들인데요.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나타나요. 그래서 야, 너 누가 그 건축하라고 그랬니? 너희들 너 이거 완공하라고 누가 명령을 했니? 너 건축하는 자들이 누구냐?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들이, 장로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걸 마쳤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상당히 신사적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는지 확인하는 편지였습니다. 고레스가 정말로 그런 칙령을 내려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도와주었는지, 도와주었는지 그렇게 보니까 어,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오히려 돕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은 다 천국으로 향하는 천국, 천국의 집을 짓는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바벨론 포로가 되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빼앗겼고, 예, 그곳에서 우리는 다시 자유한 몸이 되었습니다. 자유한 몸이 예수님을 믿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방이 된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 하늘의 도성을 건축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하늘의 집을 건축하는 건축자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건축은 혼자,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건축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일입니다. 돕는 자가 필요해요. 여기 보니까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그들을 격려하고 독려했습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독려하고 또 장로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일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포로 귀환 이후로 이십 년 만에 제이성전이 건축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 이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 신앙의 집, 우리 신앙의 천국, 그것을 건축하는 것, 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저 교회 다닌다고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에 하늘에 집을 건축하는 걸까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세상적인 욕심으로 가득 차 있고 어, 늘 걱정, 근심이 세상에만 있습니다. 주여, 집을 좀 좋은 데로 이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열 평인데 스무 평으로 이사가게 해주시고, 스물 평인데 스물다섯 평으로, 스물다섯 평인데 서른 평으로, 서른 평인데 오십 평으로 이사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 땅에 나를 위한 집을 건축, 건축하는 것을, 나를 위한 집을 갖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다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의 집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의 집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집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아, 내가 이 땅에서 살아, 살고 있는 것, 이것은 언젠가 이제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를 보상해 줄 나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또 우리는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우리는 안팎으로 근심 걱정이 도전하는 것들이 르훔과 심새 같은 자들이 예, 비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고소를 하는 것입니다. 저들은 저걸 짐으로 말미암아, 저 예루살렘 성으로 말, 지, 짐으로 말미암아 배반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 나라에 배반을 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세금을 내려 하지 않는다. 왕을 배신하려고 한다. 이렇게 모함을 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문제죠. 내적인 문제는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보다 내 욕심을 우선, 우선, 우선으로 두고 하나님보다 내, 내가 가진 것들을 더 소중히 생각할 때에 우리는 거기서 근심 걱정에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런 두려움에 쌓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장로님들은 여기 보니까 닷드내와 스달보스네가 너희들 왜 건축을 하느냐라고 그랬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그 장로들은 공사를 계속했습니다. 그걸 모른 척하고 공사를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그리고 그렇지만 설명을 했죠. 역사를 볼 때 고레스 칙령이 있었고 고레스, 고레스 왕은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여 주고 법에 주, 그 법으로 만들어서 우리들을 후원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제 이 성전을 건축하게 했는데 이게 단기간에 걸, 걸쳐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방해 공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중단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정말로 고레스 칙령으로 인해서 그들은 포로를 귀환하는 동시에 바벨론으로부터 빼앗겼던 모든 성전의 기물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보내주고 또 이제 감독자도 두었습니다. 감독자도 두어서 그들을 세스바살이라고 하는 감독자를 두어서 그들에게 성전 건축을 독려했습니다. 지원을 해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찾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돕는 사람들, 격려하는 사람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반대자가 있죠. 우리를 미혹하는 심세, 르움과 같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잘못된 생각을 먼저 주면, 야, 야, 너 노후 준비해야지. 야, 너 뭐, 뭐, 무엇을 준비해야지. 너 가족 걱정은 안 하냐? 야, 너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너 언제 대학 갈래? 학생들은 그래, 그러므로 교회 생활을 하다가 대학 준비 과업이 너무 커서 교회 생활을 잠시 접어두고 나중에 교회 갈래요. 그러다가 그들의 믿음이 식어지는 것이죠. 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야, 코로나가 있으니까 이제 신앙생활 그만둬봐. 교회, 교회 안 가니까 잠시 그만둬봐. 이게 자꾸 너 이제 자유야. 예. 뭐라고 할 사람도 없어. 예. 이렇게 마귀가 자꾸 유혹을 하는 겁니다. 먼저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집을 짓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교회를 가고 안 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 아니, 아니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내가 일어나서 기도하고 또 자기 전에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나의 정체성을 우선순위를 먼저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대적자들을 이길 힘을 주시고 또 돕는 자들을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졌습니다. 이십 년 만에 여러분, 마음을 다짐했다고 해서 당장 되지를 않아요. 어떤 사람이 붓글씨를 다시 쓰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삼 년 만에 학원에 등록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마음을 먹은다고 바로 이제 실천하는 자들이 많지 않구나 그것을 깨달, 깨닫게 됩니다. 천국 백성도 마찬가지 아닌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선한 마음을 먹고 또 믿음의 선한 것을 붙들려고 기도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지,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또 회개해야지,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지 라고 마음을 먹었지만 때로는 아이, 내가 바빠, 이런 걸 돌아볼 시간이 없어, 주변에 뭐 이상한 소리가 들려, 주변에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많아, 또 아, 나하고 우리의 성격이 맞지 않아, 예, 교회 다니는 일이 난 너무 피곤하게 느껴져. 자꾸 육신의 그 에, 소욕이 사도 바울이 말한 것 같이 나를 사로잡아 오는 예, 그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물리치고 성령으로 우리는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성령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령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곧 하나님의 나라의 집을 지어져 가는, 가는 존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둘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은 예, 예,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계실 집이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하여 우리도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혼자, 혼자 내 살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간다. 혼자 어, 외롭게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어, 동참하는 존재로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 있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고 또 기도함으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를 따라 속히 천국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 또 천, 천국을 확신하며 영생으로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땅에서 저희들의 행복을 잃어버리고 또 첫 번째 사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들을 잃어버리고 살아, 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아름다운 보물들을 둘 수 있는 그러한 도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름다운 보물들이 다 빼앗겼습니다. 사랑도 믿음도 희망도 빼앗기고 건강도 빼앗기고 살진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다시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준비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지어져가는 믿음의 형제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이 나라에 둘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